수진아, 너는 집에서 집안일이나 해? 여행은 가족끼리만 가는 거야.
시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을 때 저는 믿을 수 없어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결혼 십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가족여행에서 빠진 적이 없었는데 이번엔 정말 저만 제외하겠다는 거였어요.
어머니, 그래도 가족여행인데 수진이도 함께.
남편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지만 시어머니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가족이 다 나가면 집은 누가 지켜? 며느리가 집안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요즘 며느리들은 너무 나대려고 해.
저는 가슴이 답답해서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하지만 아이들 앞에서 말다툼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인 준호와 사 학년인 성민이가 저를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침실에서 민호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정말 나만 빼고 가려는 거야? 십이 년 동안 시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언제 한번 불평한 적 있었어?
민호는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미안해. 어머니가 워낙 고집이 세서 이번 한 번만 참아줘. 다음에는 꼭 같이 가자.
저는 허탈했습니다. 남편조차 시어머니 편이었어요. 결혼할 때 친정에서 마련해준 이 집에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면서도 저는 늘 남처럼 취급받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는 여행 준비를 하면서도 저에게 할 일을 빼곡히 적어주었습니다.
화분에 물 주기, 택배 받기, 집 청소하기. 놀지 말고 집안일 제대로 해놔. 돌아와서 더러우면 가만 안 둘 거야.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화가 났지만 아이들 앞에서 싸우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일주일 동안 호주로 떠날 준비가 모든 게 끝났습니다. 공항으로 떠나는 날 아침 아이들이 저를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없는 동안 심심하지 마. 선물 많이 사올게. 엄마도 맛있는 거 해먹고 쉬어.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정작 시어머니는 인사조차 없이 현관문을 나섰어요. 그렇게 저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된 거였죠. 차가 떠나는 소리를 들으며 저는 갑자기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서운함보다는 묘한 해방감이 느껴졌어요. 조용해진 집안에서 저는 거실 소파에 털썩 앉았습니다. 평소에는 시어머니 눈치를 보느라 제대로 앉아본 적도 없던 소파였어요. 그제야 이 집이 얼마나 제 취향과 맞지 않는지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정한 가구, 시어머니가 선택한 커튼, 시어머니 취향대로 꾸며진 모든 것들, 저는 문득 친정 어머니가 해주셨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수진아, 그 집은 내가 혼수로 가져간 거잖아. 내 이름으로 된 집이야. 그런데 왜 눈치를 봐? 그때는 그냥 흘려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맞는 말이었어요. 가족들이 떠나고 첫 번째 밤이 지났습니다. 평소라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아침 준비를 해야 했는데 그날은 자명종 없이도 여덟 시가 되어서야 눈을 떴어요. 이렇게 늦잠을 잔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 부엌에서 혼자 커피를 내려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어요. 평소 같으면 시어머니가 아침도 안 차리고 뭐하냐고 잔소리를 했을 텐데 지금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고요함이 이렇게 달콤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하루 종일 아무도 간섭하지 않으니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큰 소리로 틀어놓고 평소 시어머니가 냄새 난다며 못하게 했던 참치찌개를 끓여 먹었어요. 이런 작은 것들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습니다. 이틀째 되던 날 저는 용기를 내어 친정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나야. 지금 혼자 있어. 어머, 혼자? 시어머니는? 호주 여행 갔어. 나만 빼고. 친정 어머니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한숨을 깊게 쉬며 말했습니다. 수진아, 너 정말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니? 그 집은 우리가 내 혼수로 마련해 준 거잖아. 어머니의 말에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맞았어요. 이 집은 제 이름으로 등기되어 있었습니다. 결혼할 때 친정에서 삼억 원을 주어 마련한 아파트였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저는 이 집에서 눈치를 보며 살고 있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밤 저는 처음으로 부동산 앱을 열어봤어요. 우리 동네 아파트 시세를 확인해 보니 십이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올라 있었습니다. 지금 팔면 칠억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때 갑자기 이상한 상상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제가 이 집을 팔고 혼자 살면 어떨까? 더 이상 시어머니 눈치를 보지 않고 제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면? 물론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아이들도 있고 남편도 있는데 어떻게 혼자 나갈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런 상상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넷째 날 저는 처음으로 동네 카페에 가서 책을 읽었어요. 결혼 전에 즐겨 읽던 소설책을 펼쳐놓고 커피를 마시니 잃어버렸던 제 자신을 다시 찾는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항상 며느리가 밖에서 시간 낭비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런 시간이야말로 진짜 필요한 거였어요. 닷새째 되던 날 저녁 친정 동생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언니, 어떻게 지내? 혼자 있으니까 어때? 생각보다 좋아. 이렇게 자유로운 게 언제였는지 모르겠어. 언니, 진짜 괜찮아? 목소리가 많이 밝아졌네. 동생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정말 오랜만에 밝은 목소리로 대화하고 있었어요. 평소에는 항상 조심스럽고 위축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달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언제부턴가 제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져 있었어요. 항상 긴장하고 눈치 보느라 표정이 굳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동안 혼자 지내니 얼굴이 한결 부드러워진 것 같았어요. 이런 평화로운 시간이 계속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주일째 되던 날 저는 중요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아침 친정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찾아오셨거든요. 수진아, 엄마가 보고 싶어서 왔어. 어머니는 집안을 둘러보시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 좋은 집에서 내가 왜 이렇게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하니? 어머니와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문득 어머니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수진아, 엄마가 솔직히 말할게. 내가 결혼할 때 이 집 마련하느라 우리 재산 반을 써줬어. 그런데 정작 주인은 내가 아니라 시어머니처럼 되어버렸잖아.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어머니 말씀이 맞았어요. 제 이름으로 등기된 집인데 언제부턴가 시어머니가 모든 걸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그래도 가족인데. 가족이면 서로 배려해야지. 일방적으로 희생만 강요하는 게 가족이니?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는 혼자 집안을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거실의 가구부터 침실 커튼까지 모든 게 시어머니 취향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있었습니다. 작년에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이었어요. 수진아, 이 집은 언젠가 우리 준호가 물려받을 거야. 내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그때는 그냥 넘어갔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제 혼수로 마련한 집을 마치 당신 것처럼 여기고 계신 거였어요. 저는 서재로 가서 집 관련 서류들을 꺼내봤습니다. 등기부등본을 확인해보니 역시 제 이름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대출도 다 갚은 상태였습니다. 법적으로는 완전히 제 소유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아 인터넷을 뒤져봤어요. 혼수 재산의 법적 지위에 대해 찾아보니 혼수로 가져온 재산은 혼인 중이라도 고유재산으로 인정된다는 글을 봤습니다. 즉, 제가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다음 날 저는 용기를 내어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가봤습니다.
단순히 시세만 알아보려고 했는데 중개인이 예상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제시했어요. 요즘 이 동네가 핫해요. 칠억 오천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돈이면 아이들과 함께 작은 집에서 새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보지 않고 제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니 쉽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어떻게 설득해야 할까요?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데 며칠 더 지나면서 마음이 점점 확고해졌습니다. 십이 년 동안 참고 살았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고 남편은 계속 시어머니 편만 들 거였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먼저 변해야 했어요. 더 이상 희생양으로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 인생의 주인은 바로 저였으니까요. 마침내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집을 팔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요. 호주에서 돌아오는 날 민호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여행이 정말 즐거웠거든요. 아이들도 신나했고 어머니도 오랜만에 활기차게 웃으셨어요. 아빠, 엄마한테 빨리 선물 주고 싶어. 성민이가 손에 든 쇼핑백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준호도 엄마를 위해 고른 향수를 꼭 안고 있었어요. 할머니, 엄마가 우리 없는 동안 뭐 했을까요? 뭐겠어. 집안일이나 하고 있었겠지. 시어머니는 여전히 차가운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이번 기회에 수진이와도 대화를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혼자 남겨두고 온 게 조금 미안했거든요. 공항에서 집까지 가는 동안 아이들은 계속 엄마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마가 우리 보고 싶어서 울고 있을 거야. 우리도 엄마 보고 싶어 죽겠어. 택시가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을 때 민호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집에 불이 꺼져 있었거든요. 밤 열 시가 넘었는데 평소 같으면 거실 불은 켜져 있을 시간이었어요. 어? 엄마가 잠든 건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준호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민호도 조금 이상했어요. 수진이는 평소에 가족들이 늦게 들어오면 항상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현관 앞에 도착해서 벨을 눌렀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수진아, 우리 왔어. 민호가 소리쳤지만 여전히 조용했어요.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현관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게 이상했어요. 신발장이 텅 비어 있었고 평소 현관에 놓여있던 수진이 가방도 없었습니다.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아이들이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거실도 이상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평소 수진이가 쓰던 물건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호는 급히 침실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옷장을 열어보니 수진이 옷들이 모두 사라져 있었어요. 화장대도 텅 비어 있었고 평소 수진이가 쓰던 화장품들도 없었습니다. 이게 뭐야? 민우는 당황해서 수진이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만 나왔어요. 시어머니도 상황을 파악하고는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 집에서 나간 거야? 감히? 할머니, 엄마가 왜 없어요? 엄마 어디 갔어요? 아이들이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항상 집에 있던 엄마가 갑자기 사라져서 무서웠던 거죠. 민우는 급히 집안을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제야 이상한 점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수진이 개인 물건들만 사라진 게 아니라 집 전체가 뭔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 봉투 하나가 놓여 있는 걸 발견했어요. 민호가 그것을 열어보니 짧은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보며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 집은 제 혼수 재산이니 제가 처분하겠습니다. 민호는 편지를 읽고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설마 수진이가 정말로 집을 팔고 나간 건 아니겠죠? 다음 날 아침 민호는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수진이가 남긴 편지를 몇 번이고 다시 읽어봤지만 믿기지 않았어요. 십이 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가 이런 일을 저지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아침 일찍 관리사무소에 내려가서 확인해 봤습니다. 저희 집 명의 변경된 게 있나요? 아, 이천이십사 호요? 네, 사흘 전에 매매 신고 들어왔어요. 관리소장의 말에 민호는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정말로 수진이가 집을 팔았다는 거였어요. 그럼 새 집주인이 언제 들어오나요? 다음 주 월요일로 알고 있습니다. 민호는 급히 집으로 올라가서 시어머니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어머니, 수진이가 정말로 집을 팔았어요. 뭐라고? 감히 내 허락도 없이? 시어머니는 분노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그게 법적으로는 수진이 명의라서. 법적으로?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집에서 십이 년 동안 내가 살았는데. 시어머니는 화가 나서 방 안을 왔다 갔다 하셨어요. 그러면서 계속 수진이를 욕했습니다. 배은망덕한 년, 내가 키워준 은혜를 이렇게 갚나. 아이들도 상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는 울기 시작했어요. 아빠, 엄마가 언제 돌아와? 우리 집은 어떻게 되는 거야? 민우는 아이들을 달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당장 살 곳이 없어진 거였습니다.
오후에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찾아가서 자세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아, 그 집 말씀이세요? 부인분이 직접 오셔서 급매로 내놓으셨어요. 시세보다 조금 낮게 해서 금방 팔렸죠. 그럼 매매대금은 부인분 계좌로 입금되었습니다. 잔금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예요. 민호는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수진이가 정말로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시어머니에게 모든 상황을 설명하니 시어머니는 더욱 격분했습니다. 당장 그년을 찾아서 집 되돌려받아와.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어머니, 이미 계약이 완료되어서. 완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 갈 곳도 없는데. 시어머니 말이 맞았어요. 당장 다음 주에는 새 집주인이 들어온다는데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민호는 수진이 친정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장모님, 수진이 혹시 거기 있나요? 아니요. 수진이는 연락도 없어요. 그럼 어디로 간 건지 아세요? 글쎄요. 하지만 민호 씨, 수진이가 그런 결정을 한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장모님의 차가운 목소리에서 뭔가 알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더 이상 말씀해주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민호는 수진이를 찾아다녔어요. 친구들에게도 연락해보고 평소 수진이가 다니던 곳들도 모두 찾아봤지만 아무도 수진이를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계속 화를 내며 수진이를 찾으라고 다그쳤어요. 그년이 어디 숨어있든 찾아내서 무릎 꿇려야 해. 하지만 수진이는 마치 세상에서 사라진 것처럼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현실이 더욱 절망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새 집주인이 들어올 날이 다가오는데 아직 갈 곳을 정하지 못했어요. 시어머니는 계속 수진이만 탓하고 있었지만 민호는 서서히 자신의 잘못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왜 엄마가 우리를 떠났을까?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이는 엄마가 없는 일주일 동안 많이 시들해져 있었어요. 아빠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엄마가 돌아올 거야. 민호는 확신 없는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자신도 수진이가 언제 돌아올지, 아니 정말 돌아오기나 할지 확신할 수 없었거든요. 그날 밤 시어머니가 갑자기 민호를 불렀습니다. 민호야, 수진이 친구들한테 다시 연락해봐. 꼭 찾아야 해. 어머니, 이미 다 해봤어요. 아무도 몰라요. 그럼 사립탐정이라도 고용해. 이대로 놔둘 수는 없어. 시어머니의 다급함에서 뭔가 달라진 점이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분노만 있었는데 이제는 불안감이 더 커 보였어요. 다음 날 아침 민호는 수진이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침실 서랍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던 거였어요. 처음에는 읽기가 망설여졌지만 수진이 마음을 이해하고 싶어서 펼쳐봤습니다. 오늘도 시어머니 눈치를 봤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아이들 앞에서도 나를 무시하시는 시어머니. 민우는 모른 척한다. 내 집인데 왜 내가 주인 대접을 못 받을까? 친정 부모님이 마련해주신 집인데. 일기를 읽으면서 민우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수진이가 이렇게 힘들어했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을지도 모릅니다. 여행에서 나만 빼고 간다고 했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다. 십이 년 동안 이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내 인생도 소중하다. 마지막 일기는 가족들이 여행을 떠나기 전날에 쓴 것이었습니다. 민우는 일기를 덮고 한참을 생각했어요. 자신이 얼마나 수진이를 홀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도 며칠 지나면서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계속 수진이를 욕했는데 이제는 가끔 다른 말을 했습니다. 그래도 수진이가 십이 년 동안 우리를 잘 돌봐줬는데 내가 너무 심했나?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수진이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집은 이미 팔린 상태였어요. 결국 이사 날짜가 되어서 임시로 시어머니는 친척집에, 민호와 아이들은 모텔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살던 집에서 쫓겨나는 기분이었어요. 모텔에서 아이들과 함께 자면서 민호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수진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이제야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수진이한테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깨달았어요. 진짜 가족이라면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해야 한다는 걸 말입니다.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민호에게 택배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발신인은 수진이었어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택배를 열어보니 유에스비 하나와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편지부터 읽어봤어요. 민호에게, 그리고 시어머니와 아이들에게. 이 편지를 읽고 계신다면 저는 이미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 겁니다. 갑작스러운 제 결정에 놀라셨겠지만 이는 오랫동안 생각해온 일이었어요. 십이 년 동안 저는 이 가족을 위해 제 모든 걸 바쳤습니다. 제 꿈도, 제 취향도, 제 친구들도 모두 포기하고 오직 가족만을 위해 살았어요. 하지만 정작 저는 이 가족에서 존중받지 못했습니다. 민우는 편지를 읽으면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특히 이번 여행에서 저만 제외시킨 일은 마지막 계기가 되었어요. 집안일은 며느리 몫이라는 말로 저를 배제하면서도 정작 그 집이 제 혼수 재산이라는 건 잊고 계셨죠. 유에스비에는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몰래 녹음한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시어머니가 저에게 하신 말들, 그리고 민호가 침묵으로 일관하신 순간들을 모두 기록해 두었습니다. 민호는 떨리는 손으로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연결했습니다. 파일들을 확인해 보니 날짜별로 정리된 녹음 파일들이 가득했어요. 첫 번째 파일을 재생해 봤습니다. 수진아, 너는 왜 이렇게 요리를 못해? 우리 민호가 불쌍하다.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뭐라고 사니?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아무 말도 하지 않던 자신의 모습도 떠올랐어요. 다른 파일들도 들어보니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며느리 주제에 의견이 많아. 시집와서는 시댁 말을 들어야지. 이 집은 나중에 준호가 물려받을 거야. 내가 함부로 하면 안 돼. 민호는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 했을지도 모릅니다. 편지를 계속 읽어봤습니다. 저는 더 이상 희생양으로 살고 싶지 않았어요. 제 인생의 주인은 저 자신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혼수 재산인 이 집을 팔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아이들에게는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엄마도 한 사람의 인간이라는 걸 언젠가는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 민호에게는 할 말이 많지만 이제 와서 따져봐야 소용없겠죠. 다만 앞으로는 진정한 가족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편지 마지막 부분에는 놀라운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집 매매대금 중 삼억 원은 아이들 명의로 교육비 통장에 넣어두었어요. 나머지는 제가 새로운 삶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언젠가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연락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전까지는 저를 찾으려 하지 마세요. 편지 끝에는 수진이의 마지막 당부가 적혀 있었습니다. 부디 서로를 존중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서는 며느리를 한 사람의 인간으로 대해주세요. 이것이 제 마지막 부탁입니다. 민호는 편지를 다 읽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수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얼마나 외로웠을지 생각하니 눈물이 났어요. 시어머니에게도 편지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황당해했지만 녹음 파일들을 듣고 나서는 말이 없어졌어요. 내가 정말 그렇게 말했나? 어머니, 수진이가 거짓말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날 밤 시어머니는 처음으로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너무 심했구나. 수진이한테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수진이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돌아올 기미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로부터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민호는 아이들과 함께 작은 전세집으로 이사를 갔고 시어머니는 요양원에 들어가셨어요. 가족이 완전히 흩어진 거였습니다. 아이들은 처음에는 엄마를 많이 그리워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적응해 갔어요. 특히 준호는 이제 중학생이 되어서 상황을 어느 정도 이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 엄마가 왜 우리를 떠났는지 알 것 같아. 어느 날 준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도 자기 인생이 있는 거잖아. 우리만 위해서 살 수는 없는 거고. 아이의 성숙한 말에 민호는 놀랐어요. 아이가 벌써 이런 걸 이해할 나이가 되었구나 싶었습니다. 성민이도 처음에는 많이 울었지만 이제는 엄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라고 말하곤 했어요. 어느 날 민호에게 수진이 친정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민호 씨, 수진이가 잘 지내고 있다고 전해달라고 하네요. 어디에 계신가요? 아이들이 보고 싶어해요. 그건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수진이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장모님의 말에서 수진이가 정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찾아갔을 때 시어머니는 많이 변해 계셨어요. 민호야, 내가 수진이한테 정말 못했구나. 어머니, 내가 너무 고집스럽고 이기적이었어. 수진이 마음을 한 번도 헤아려 보지 못했지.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후회하셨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어요. 일 년이 지났을 때 민호는 우연히 수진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수진이 대학 동창으로부터였어요. 수진이 요즘 카페 운영한다더라. 제주도에서. 카페요? 응. 예전에 하고 싶어 했던 일이잖아. 혼자 사는 것 같던데 되게 밝아 보이더라. 민호는 복잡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수진이가 행복해 보인다니 다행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서운하기도 했어요. 아이들에게 엄마 소식을 전해주니 아이들은 기뻐했습니다. 엄마가 행복하게 살고 있다니 다행이야. 나중에 커서 엄마 만나러 가자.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에 민호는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 민호는 혼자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아이들과 더 가까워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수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몸소 체험하게 되었어요. 가끔 수진이 생각이 날 때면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진작에 수진이 마음을 헤아렸더라면, 가족을 더 소중히 여겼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요. 하지만 후회해도 소용없었습니다.
수진이는 이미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으니까요. 언젠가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엄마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때는 진정한 화해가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 부탁드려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희생시키지 마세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 진정한 가족의 의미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구독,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